인간공학 법칙 및 방법에 대해서 열거되어 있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서 형용사를 이용하여 인간의 심상을 측정하는 방법, SD법, 즉 의미 미분법이라고 합니다. 형용사를 사용하여 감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삼, 오, 칠 점을 주면서 평가하는 척도 SD법, 의미 미분법. SD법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를 이용하여 인간의 심상을 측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어떤 자료를 나타내는 특성치가 몇 개의 변수의 영향을 받을 때 이 변수에 대한 영향의 정도를 명확히 하는 자료 해석법은 다량 분석법이라고 합니다. 다량 분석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자료를 나타내는 특성치가 몇 개의 변수의 영향을 받을 때 이 변수에 대한 영향의 정도를 명확히 하는 자료 해석법, 바로 다변량 분석법입니다. 이 차원, 삼 차원 좌표에 도형으로 표시하여 데이터의 상관관계 등을 파악하기 위해 점을 찍어 측정하는 통계기법을 산점도라고 합니다. 산점도라고 하는 것은 이 차원, 삼 차원 좌표에 도형으로 표시를 하여 데이터의 상관관계 등을 파악하기 위해 점을 찍어 측정하는 통계기법, 즉 산점도입니다. 착오, 실수, 건망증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맨 마지막을 행하는 경우로 하겠습니다. 행하다라는 의미는 어떤 일을 실제로 해 나가다의 의미이거든요. 착오, 상황 해석을 잘못하였거나 틀린 목표를 착각하여 행하는 경우를 말하고, 실수, 실수라고 하는 것은 상황 해석은 제대로 하였으나 의도가 다르게 행하는 경우, 의도가 다르게 행하는 경우를 실수라고 합니다. 건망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과정이 연계적으로 일어나는 행동을 잊어버리고 행하지 않는 경우죠. 행하지 않는 경우 건망증. 다시 한번 보면 착오라는 것은 상황 해석을 잘못하였거나 틀린 목표를 착각하여 행하는 경우 착오이고요. 실수는 상황 해석은 제대로 하였으나 의도와 다르게 행하는 경우, 이거는 실수입니다. 건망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과정이 연계적으로 일어나는 행동을 잊어버리고 행하지 않는 경우, 위버의 비가 육십분의 일이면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경우 직선상의 어느 정도의 길이에서 감지를 하는가? 위버의 비는 기준 자극 크기분의 변화 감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버의 비가 육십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준이 기준 자극이 육십일 때 변화 감지역이 일이라는 거죠. 어, 비례대법으로 연계를 해서 생각해 보면, 자, 기준 자극이 분모로 왔기 때문에 이 길이 이십도 분모로 오고 분자는 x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육십분의 일은 이십분의 x, 그래서 x를 풀어, 풀면 영 점 삼삼 센티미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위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자극을 받고 있는 감각기에서 자극의 크기가 변화된 것을 느끼려면 처음에 약한 자극을 주면 자극의 변화가 적어도 그 변화를 쉽게 감지할 수 있으나 처음에 강한 자극을 주면 작은 자극에는 느낄 수 없으며 더 큰 자극에서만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법칙입니다. 웨버 상수 K 값이 작을수록 예민한 감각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자, 웨버의 비가 영 점 영이라면 백 그램을 기준으로 무게를 변화를 느끼려면 이 그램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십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볼 때는 이백 그램 정도가 되어야 변화의 감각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정신 피로도를 측정하는 NASA TLX의 여섯 가지 척도를 적으시오. 그래서 이것은 심신 일욕구 수행은 노력과 좌절이다. 즉 정신 피로도 측정 이 부분이 나오면 심심 일요구 수행은 마음과 몸이 일에 대한 요구 발생을 해서 수행을 하려면 노력과 좌절이 필요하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심신 일요구 수행은 노력과 좌절이다. 그래서 쓸 때는 세로로 심신 일 수행 노력 좌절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심은 정신적 요구를 말하는 거고, 신은 몸신자를 써서 육체적 요구를 말하는 거고요. 자, 일에 대한 일 부분은 일시적 요구, 그 다음엔 수행, 노력, 좌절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신 피로도를 측정하는 여섯 가지 척도입니다. 그래서 그 여섯 가지 척도는 심신, 일 요구, 수행은 노력과 좌절이다. 정신적 요구, 육체적 요구, 일시적 요구, 수행, 노력, 좌절. 인간의 정보 처리 과정에서의 주의 네 가지를 쓰시오. 인간의 정보 처리 과정에서의 주의 네 가지를 쓰시오. 요거를 쉽게 외울 수 있는 것은 일방 선택은 변동성이 크다. 일방 선택 변동성. 그래서 일은 일점 집중성, 방, 방향성, 선택성, 변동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 정보 처리 과정에서의 주의 네 가지를 쓰시오. 일방 선택 변동성, 일방 선택 변동성, 일점 집중성, 방향성, 선택성, 변동성. 어, 추가적으로 이 단어들의 의미를 한번 보면 일점 집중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은 돌발 사태에 직면을 하게 되면 공포를 느끼게 되고 주의가 일 점, 즉 주시하는 점에 집중되어 판단 정지 및 멍청한 상태에 빠지게 되어 유효한 대응을 못하게 된다. 일점 집중성을 말하는 거고요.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은 한 지점에 주의를 하면 다른 곳에 주의는 약해진다. 주의를 집중한다는 것은 좋은 태도라고 볼 수 있으나 반드시 최상이라고 할 수는 없다. 공간적으로 보면 시선의 초점에 맞았을 때는 쉽게 인지되지만 시선에서 벗어난 부분은 무시되기 쉽다. 이거를 우리가 방향성이라고 합니다. 선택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의력의 중복 집중의 곤란, 즉 주의는 동시에 두 개 이상의 방향을 잡지 못합니다. 사람은 한 번에 여러 종류의 자극을 지각하거나 수용하지 못하며 소수의 특정한 것으로 한정해서 선택하는 기능을 말한다. 이걸 우리가 선택성이라고 합니다. 변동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의력의 단속, 즉 고도의 주의는 장시간 지속할 수 없다. 주의는 리듬이 있어 언제나 일정한 수준을 지키지 못한다. 자, 인간 정보 처리 과정에서 주의 네 가지를 쓰시오 라고 하면 일방 선택 변동성, 일방 선택 변동성. 일은 일전 집중성을 말하고 방은 방향성, 선택성, 변동성입니다.